소개를 시켜줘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봐요 지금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문경시청TV의 정민찬입니다. 자, 오늘은 굉장히 또 오랜만에 게스트를 한분 모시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. 누구시죠?
저는 문경으로 귀농을 와서 영순면에서 표고버섯 농사를 짓고 있는 이현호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자, 오늘은 또 게스트를 모시고 인터뷰를 저희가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요. 그냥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저희가 사전에 금칙어 3개와 금지 행동 1개를 지정을 해서 제출을 했고요. 질문과 답변을 통해서 금지어나 금지 행동을 할 시에 어떻게 되죠?
물로 흠뻑 맞는 걸로 지금 벌칙을 정했습니다.
<laughs> 요즘 또 봄이 돼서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기도 했고 시원한 또 물을 맞으면서 속 시원하게 오늘 한번 인터뷰 가능하시겠습니까?
아까까지 따뜻했는데 사실 지금 <laughs> 추워졌어요.
<laughs> 먼저 순서를 정하는 가위바위보를 한번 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 와!
먼저 맞으시는 게 좋으세요?
아, 네.
늦게 맞으시는 게 좋으세요?
매도 먼저 맞는 게 좋다라는 그 속담도 있듯이 좀 먼저 맞고 싶지 않네요. <laughs> 아, 네네.
저도 그런 생각이라서 먼저 <laughs> 제가 그러면 질문을 던지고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
네네.
자, 지금 저희 앞에는 이제 <laughs> 물총을 이렇게 <laughs> 겨누고 계세요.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?
아, 놀이기구 그 줄 설 때 그 기분인 것 같습니다.
그 놀이기구 어떤 놀이기구?
제 눈으로 보지 못한 놀이기구. <laughs>
<laughs> 이제 첫 번째 질문부터 드려보도록 할게요. 예, 준비되셨죠? 마음의 준비? 시작해도 될까요?
됐습니다. 아, 잠시만요.
<laughs> 시작하겠습니다.
아,
뭐 준비가 됐든 말든 그거는 본인 <laughs> 사정이고요.
네. <laughs>
자, 첫 번째 질문은 원래 인터뷰의 첫 번째 질문의 국룰은 이제 자기소개거든요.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세요 라고 묻는 경우가 많은데 자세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말을 많이 하면 좋기 때문에.
아, 네네. 네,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나는 농협에서 하는 사관학교라는 장기교육을 듣고 그걸 들을 때 문경시장님, 지금 문경 대장님이 아, 오케이. 시장님이 사관학교로 찾아오셔서 제가 여기 있는 재배단지
<laughs> 아, 이거 재밌다.
시장님이 이거를 설명해 주셔서 <laughs> 단어가 생각이 안 납니다 지금. 저런 거를 만들어 놓으셨구나. 그럼 나도 저 한번 가가지고 견학도 하고, 견학을 해서 괜찮으면 이제 나도 입주를 해서 무슨 단어지?
<laughs> 아니, 말을 하셔야죠. 말을 하셔야죠.
여기에? 어? <laughs> 아, 저는 너무 좋았어요. 그래가지고 19년 12월에 전입을 해서 여기 표고버섯 버섯 농사를 표고? <laughs> 그래서 이제 4월 달에 다음 달이 되면 여기 입주한 지 이제 1년이 되는 해입니다.
하고 싶은 말은 그게 끝입니까?
아, 짧게 하고 싶어요, 오늘. <laughs>
<laughs> 자, 그 다음에 귀농을 하기로 이렇게 결심한 순간이 있으셨을 텐데 수많은 지역들 중에서 굳이 문경을 택해서 이렇게 오게 된 그런 이유를 한번 듣고 싶네요.
일단은 제가 고향이 대구예요. 그래서 경상북도에 귀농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시장님이 사관학교에 와서 그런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조금 추워지고 있어요. <laughs> 원래 경북에 오겠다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 찰나에 그런 사업이 있어서 오게 되었습니다. 문경으로. 그런 사업 설명회를 시장님이 직접 오시는 경우는 거의 없었거든요. 근데 문경은 문이랑 경은 <laughs> 직접 오셔가지고 홍보를 했기 때문에 그게 믿음을 많이 갖게 되었습니다.
자, 그러면은 대구에서 사셨다고 하니까 혹시 뭐 도시와 비교했을 때 이렇게 또 장단점이 있다거나 그런 게 있으면 한번 소개를 해주시겠어요?
네. 장단점은 많이 뚜렷하긴 해요. 일단 도시의 장점은 어디서든 어느 시간에 배달이 된다.
아, 배달이 된다.
아, 배달. 제가 갑자기 뭐 먹고 싶으면 시키면 되거든요. 여기 시골은 또 배달이 되는 특정 지역만 되고 시간이 오랫동안 하지 못하니까 저는 그게 가장 큰 단점으로 보고, 시골은.
배달.
도시의 삶은 너무 바쁘잖아요. 낙이라는 게 <laughs> 많이 없어지더라고요.
<laughs>
그리고 이제 시골은 장점, 예, 시골의 장점은 좀 릴렉스하다.
네, 시골 장점이?
저는 지금 영농 초기고 하니까 해야 될 게 엄청, 자리를 잡은 분들을 보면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녹이더라고요.
<laughs>
<laughs> 아, 제가 뭔 이야기했는지 생각이 안 나요. 제가 원래 귀농을 하고자 했기 때문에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이 많았잖아요. 그래서 하고자 하는 것들을 하나씩 잃어가니까 거기에 큰 기쁨이 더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 번째 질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청년 농부로서 지역에서 활동을 하고 계신데 어부지리로 사행시요. <laughs> 네, 생각할 시간은 드리지 않고요.
어부지리로요. 네네, 운 띄워주시죠.
바로 운 띄우겠습니다.
네.
어, <laughs> 어, <laughs> 부, 오, 지,
어쩌면 부자가 될 수 있겠구나. <laughs> 지금은 말고.
리.
히히.
<laughs> 왜 이하고 이렇게 피해요?
아,
사실 저도 옆에서 웃는다고 지금 얘기는 해주셨는데 뭐라고 하셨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. 아무튼 뭐 좋은 내용 잘 들은 것 같고요.
네네.
마지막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제 보고 계신 분들에게 문경시청TV 홍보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문경시청 TV요.
<laughs> 네. <laughs>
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홍보가 되고 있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? 아, 이 청년이 이렇게까지 물을 맞고 하는데 소개를 시켜줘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봐요, 지금.
여러 방면으로 좀 소개를 시켜주셔서 홍보를 해주시면 아주 문경의 발전에 도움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제가 준비한 5가지 질문은 끝이 났고요. 공수를 좀 교대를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러면은.
네네.